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하롱쌤 책 읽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마이클 루셀이 지은 놀라움의 힘이라는 책입니다. 최근에 나온 신간이고요. 어, 이 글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책을 한번 꼭 사보시기를 권유드리고요. 여러분들이 믿는 어떤 믿음과 어, 그 믿음으로 인해 생긴 편향이 우리에게 어떤 역할을 하는지 중요한 내용이 담겨져 있으니까 한번 같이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책 내용 조금 길 수도 있는데 빠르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이 믿음을 통제하는가? 폭우가 내리면 산비탈에 땅이 패여 수로가 생기면서 물이 흘러내려간다. 이후에 내리는 비는 자연이 만든 수로를 따라 자동으로 내려간다. 이와 마찬가지로 생각과 정보도 믿음이 형성한 패턴을 따라 자연스럽게 흘러가고 그 길을 더 깊게 만든다. 이러한 과정은 대개 무의식에서 이루어진다. 믿음은 개개인을 고유한 존재로 만든다. 두 사람이 같은 사건을 겪더라도 경험은 서로 완전히 다를 수 있다. 경험은 고유하기 때문에 완전히 다른 믿음을 만들어낸다. 믿음은 지문만큼이나 고유하다. 우리는 믿음을 자기 자신과 동일선상에 놓는 데 그치지 않고 아예 동일시한다. 따라서 믿음을 위협하는 것은 곧 우리를 위협하는 것이다. 자신을 보호하려는 믿음을 보호해야 한다. 같은 경험을 해도 모두가 다르게 해석하고 느끼는 이유는 무엇일까? 우리는 때때로 타인의 순진함에 놀라곤 한다. 어떻게 저걸 믿을 수 있지? 하고 말이다. 다른 사람들도 우리의 순진함에 놀라기는 마찬가지일 것이다. 자신의 인식과 반응이 주관적인 해석의 결과임을 간과한 채 실제의 직접적이고 객관적이며 진실한 반영이라고 여기기 때문이다. 감각을 통해 흘러들어온 정보를 바탕으로 우리는 지극히 주관적인 현실을 구성해낸다. 그러나 이러한 감각 정보는 주의를 기울일 만한 정보를 선택하고 정리해 의미를 부여하는 복잡한 정신 과정에서 이미 선별 처리된 정보다. 경험, 가정환경, 교육 수준, 문화, 규범 등 모든 것이 우리가 감각 정보를 처리하는 방식에 영향을 미친다. 운동장에서 싸움이 벌어진다. 어떤 학생은 두려움을 느끼고 어떤 학생은 정당함을 주장한다. 신이 난 학생이 있는가 하면 슬퍼하는 학생도 있다. 교사와 교장과 학부모와 언론 역시 같은 사건을 제각각 다르게 경험한다. 지역사회 내에서도 개개인이 지닌 문화적 관점이나 정치적 관점에 따라 이 싸움을 다르게 바라볼 수도 있다. 이렇듯 우리는 사건을 다르게 바라볼 뿐만 아니라 자신의 견해를 뒷받침할 증거를 본능적으로 찾아낸다. 찾을 수 없으면 만들어서라도 증거를 마련한다. 믿음이 세상을 바라보는 필터라고 생각해보자. 편견은 믿음을 뒷받침하는 증거만 이 필터에 통과시킨다.
인간은 믿음과 일치하는 정보는 받아들이고 모순되는 정보는 거부하는 독특한 경향이 있다. 이러한 경향을 가리켜 확증 편향이라고 한다. 확증 편향에 관한 연구는 굵직한 연구소가 수두룩할 정도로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다. 진화적 관점에서 믿음을 보호하는 일은 매우 중요하므로 믿음의 방어 기제를 장려하는 신경학적 기능이 개발된 것이다. 하버드 대학교 연구원 사라 고먼과 컬럼비아 대학교 신경과학자 잭 고먼은 자신들의 저서 죽어도 안 믿어에서 이러한 편향에는 생리학적 요소가 있다고 주장한다. 그들은 이 책에서 믿음을 뒷받침하는 정보를 처리할 때는 도파민이 분출된다는 연구 결과를 인용했다. 우리가 틀렸다고 해도 믿음을 고수할 때는 기분이 좋다. 인지 편향은 복잡한 세상에서 믿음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 앞에서 주변 환경이나 다른 사람과 상호작용할 때 믿음이 우리 통제를 벗어나 어떻게 진화했는지 다루었고, 이 장에서는 인지 편향이 어떻게 믿음을 방어하는지 설명했다. 그러나 이 놀라운 방어 기제는 문제가 하나 있다. 바로 우리가 확고하게 믿는 것들이 비합리적이거나 파괴적이거나 명확하게 틀릴 수도 있다는 사실이다. 그렇다면 편향에 가장 취약한 사람은 누구일까? 확증 편향과 지능 사이의 상관관계를 조사한 연구가 심리과학협회 학술지에 실렸다. 연구 결과 확증 편향과 지능 사이에서는 아무런 상관관계가 발견되지 않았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지능이 높은 사람들이 믿음을 합리화하는 데 더 뛰어나다는 사실을 발견하기도 했다. 이들은 유창한 논리로 자신을 설득했다. 심리학자들은 이를 가리켜 지능의 함정이라고 부른다. 누구나 우리 안에 있는 이러한 상황에 빠져들기 쉽다. 스탠포드 대학교에서 초기에 진행된 연구 가운데 가장 많이 인용된 한 연구 사례를 자세히 살펴보자. 연구진은 사형 제도를 찬성하는 학생과 반대하는 학생을 모집했다. 사형 제도를 반대하는 절반은 사형 제도의 범죄 억제 효과를 부정했지만 찬성하는 나머지 절반은 사형 제도의 범죄 억제 효과를 긍정했다. 연구진은 학생들에게 두 가지 연구 결과를 제시했다. 학생들은 연구가 거짓으로 날조된 것이라는 사실을 알지 못했다. 한 연구는 사형 제도가 범죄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는 주장을 뒷받침하는 데 데이터를 제공했고, 또 다른 연구는 그 효과에 의문을 제기하는 데이터를 제공했다. 두 연구 모두 동등하게 설득력 있는 통계를 제시하도록 설계된 것이었다. 사형 제도를 지지하는 학생들은 범죄 억제 효과가 높다는 데이터의 신뢰성은 매우 높지만 범죄 억제 효과가 미비하던 데이터는 설득력이 떨어진다고 평가했다. 짐작했는지 모르겠지만 사형 제도에 반대하는 학생들은 완전히 반대로 평가했다. 실험이 끝난 후 연구진은 다시 한번 학생들에게 의견을 물었다. 그러자 학생들은 기존 의견을 더 강하게 밀어붙였다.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 신경과학계는 수십 년 동안 이 연구 결과를 설명하려고 노력했다.
서던 캘리포니아 대학교 신경학자 샘 해리스는 스탠퍼드 대학교 학생들이 원래 입장을 더 강하게 밀어붙인 반응을 가리켜 역화 효과라고 명명했다. 역화 효과는 믿음과 모순되는 새로운 정보가 눈을 멀게 할 때 발생하는데, 새로운 정보는 기존 견해를 약화시키기보다는 역으로 강화한다. 해리스는 서던 캘리포니아 대학교 뇌과학 및 창의력 연구소에 소속된 또 다른 연구팀과 함께 엠알아이로 실험 참가자들의 뇌를 촬영했다. 연구진은 강한 정치적 신념을 지닌 실험 참가자에게 반론을 제시했고, 정치적 신념이 틀릴 수 있다는 증거를 제시했을 때 신체적 위협에 대응할 때와 동일한 뇌 영역이 활성화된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우리가 관찰한 뇌 반응은 가령 숲속을 걷다가 곰을 만났을 때 일어나는 뇌 반응과 매우 비슷했다. 자신의 믿음에 반박하는 근거를 마주할 때 뇌는 자동으로 투쟁 도피 반응을 보이고 몸은 자신을 보호할 준비를 한다. 동의하지 않는다고 해서 데이터를 완벽히 무시할 수는 없다. 하지만 해석은 마음대로 할 수 있다. 사람들은 의심스러운 연구 결과일지라도 믿고 싶은 것을 뒷받침해주는 것이라면 믿을 만하다고 여긴다. 한 예로 백신과 자폐증 사이의 연관성을 입증하는 연구는 곧바로 반론이 나왔는데도 오랫동안 인용되고 있다. 또는 사람들은 과학적으로 엄정한 기준을 충족한 연구 결과일지라도 믿고 싶은 것과 반대되면 무시하는 경향이 있다. 기후변화에 대한 과학적 근거를 무시하는 것이 대표적인 예다. 과학자 중 구십오 퍼센트가 기후변화와 인간 활동 사이의 연관성을 인정하지만 사람들은 이들의 의견을 축소하거나 노골적으로 부인한다. 자신의 행복과 안녕을 위협하는 정보를 의도적으로 회피함으로써 믿고 싶은 현실을 선택하는 경향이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연구는 수없이 많다. 예컨대 다이어트를 할 때는 맛있는 디저트의 열량은 보지 않으려고 하고 자신의 정치적 견해와 일치하는 출처에서 나온 뉴스만 선별해서 본다. 우리는 우리가 믿는 것을 확증하는 정보만 선택해서 주의를 기울이고 사실이 아니기를 바라는 정보를 잊는데 매우 능숙하다. 미국 경제학회에서 발행하는 학술지인 경제학 저널에 실린 연구 결과에 따르면 정보 회피를 보여주는 가장 확실한 사례는 정보를 획득하지 않는 것이라고 한다. 사람들은 저마다 다양한 정보 회피 전략을 구사한다. 우리는 이전에 학습된 믿음과 일치하지 않는 정보는 차단하고 현재 믿음을 지지하는 정보만 수용하는 경향이 있다. 새로운 정보를 학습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철저히 선별된 정보와 대화만을 받아들인다. 개인적인 철학이나 경험과 일치하는 정보가 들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현재 자기 행동과 믿음을 정당화하는 정보만 선별해서 받아들이는 것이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익히 알고 있는 편향에 대한 것들인데요.
어, 조금 더 구체적인 내용이 나오죠. 우리가 믿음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우리가 믿음에 반하는 내용을 어, 우리가 받아들였을 때 우리의 신체를 위협하는 정도의 어떤 그런 거부감을 느끼면서 어, 우리의 몸을 보호하듯이 우리의 믿음도 같이 보호하는 그런 상황까지도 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자신의 행복과 안녕을 위협하는 정보는 의도적으로 회피하거나 그 정보를 아예 획득하지 않음으로써 우리의 믿음을 더 강화시키는 그런 상황으로 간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 투자에서도 굉장히 알게 모르게 여러분들 무의식적으로 쓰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 내용을 잘 숙지를 하시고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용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